혼공 훗! 자, 지난 시간 이어가지고 이제 독해 3-3 하도록 하겠습니다. 1일1혼공 하고 있죠, 그죠? 네, 좋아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By the 17th century, there were 8,000 to 10,000 gondolas. Nowadays, there are just over 400 gondolas in Venice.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쉼표 있으니까 끊어줘야겠죠, 그죠? 쉼표에서 안 끊으면 운이 큰일 나요. 숨 막혀서. <laughs> 자, by가 있고 시간 있잖아요, 그죠? 요때까지 란 뜻이에요. 요때까지. 17세기, 보통 우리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17시 요렇게. 그래서 17세기까지 그때만 해도 there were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알아야 될 게 there 다음에 이렇게 비동사니까 is가 올 수도 있고 are가 올 수도 있고 was 올 수 있고 또 뭐요? 그쵸? 여기 있는 것처럼 were가 올 수도 있습니다. 기본은 뭐뭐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뭐뭐가 있다. 원래 there 같은 경우에는 원래 뜻은 이제 거기에란 뜻이에요. 거기에. 예. 그래서 거기에 뭔가가 있다. 비동사는 뭐 존재거든요. 뭐뭐가 있다. 예. 거기에 있다란 뜻이잖아요. 그쵸? 그럼 사실은 거기에란 말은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은는이가 어떤 주어, 주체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사실 이 표현은 네, 우리 나중에 배우게 되겠지만 도치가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치라는 것은 교실에서 선생님 마음대로 나머지 애들이 자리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불만이 있어요, 없어요? 자리 못 바꾼 애들은 있죠. 있죠. 원래 얘는 뒤쪽에 있었어야 됐어요. 곤돌라들이 거기에 있었다라고 해서 얘가 뒤로 갔었어야 되는데 there were 이렇게 앞에 쓴 거예요. 왜요? 왜? 이거 there 이 표현을 가르치면서 한 번도 이 왜 얘가 앞에 왔다는 거는 설명을 못 들어봤죠. 그죠? 이게 영어에선 일종의 그 어투예요. 말을 전달할 때. 생각해보세요. 학교에 있을 때 애들이 관심 받으려고 어떻게 해요? 선생님 안 오는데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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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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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혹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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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 이러는 거죠. 그럼 반에 있는 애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뭐 이제 자기가 딴 거 하던 거 막 집어넣고 그러죠. 그래서 이와 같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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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면 애들이 관심이 집중되고 선생님이 오겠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얘도 똑같은 거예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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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있어, 있어 하고 나서 사람들이 관심이 모이면 그 다음에야 진짜 하고 싶은 말 8천에서 10,000대 정도 곤돌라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하고 싶은 말을 나중에 하는 거야. 그래서 앞에 나온 거는 관심을 끌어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정말 큰 정보가 나올 거야 라고 이제 알려주는 일종의 말하는 방식인 거야. 영어에서는 그런 식으로 해서 가주어, 진주어도 많이 쓰고 이런 식으로 강조하려는 거, 그렇죠? 진짜 한번 뻥 터트리려고 이런 문장 구조를 많이 써요.
자, 그래서 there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라는 것으로서 얘는 주어가 아니라 진짜 주어는 뒤에 나오는, 그쵸? 바로 이제 이 곤돌라라는 겁니다. 자, 원래 이제 그냥 이제 gondolas 하게 되면 곤돌라들이 여러 대 있었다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잖아요. 그죠? S 붙었으니까. 자, 근데 영어에서 또 이렇게 수치를 붙여주면 되게 좋죠. 그래서 8,000에서 10,000대잖아요. 그래서 이때 to는 숫자와 숫자 사이의 to는 이런 물결이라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발음을 할 때도 8,000 to 10,000. 근데 얘는 세게 읽지 않아요. 왜냐면 얘를 to라고 이제 완전 세게 명확하게 읽어버리면 숫자 2처럼 느껴지죠? 그러면 혼돈이 오잖아요. 8,000, 2, 만 되게 애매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8,000 to 10,000 이런 식으로 얘하고 얘 사이에 살짝 to 짧고 간결하게 넣어주는 거야. 8,000 to 10,000 gondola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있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있었다. There is 하게 되면 있다. There are도 있다. 과거는 다 있었다고요. 뒤에 주어가 이렇게 복수기 때문에 여기서는 과거고 복수니까 were 쓴 거야. 현재이고 복수면 are 쓰면 되죠. 그죠? 아시겠죠? 자, 이렇게 우리 there is 구문이 어떻게 쓰였는지를 이제 좀 배웠죠. 자, nowadays. 자, 오늘날. 자, 시간이 과거에서 현재가 됐죠. 그죠? 과거고 얘는 현재입니다. 대조가 되죠. 그래서 과거 얘기를 했단 말은 오늘날은 뭔가 상황이 달라졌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There are 또 나왔죠. 그죠? 우리 좀 전에 배웠던 뭐뭐가 있다는 표현이고요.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있는 거예요. 뭐가 있다는 겁니까? 500대 정도, 아, 500대래. 미쳤나 봐요. 웃지 마라. 400입니다. 400대 곤돌라가 있다라는 건데 얘는 이제 현재니까 있다라고 얘기했죠? 얘는 있었다고. 근데 just가 있으니까 단지 이런 뜻이야. 5번은 약간 넘는 거죠. 그죠? 단지 한 400대 좀 넘게 있다는 거예요. 왜 단지일까요? 옛날에는 8,000에서 10,000대였으니까. 그 이탈리아 그죠? 거기 물 있는데 그냥 배가 가득 찼겠죠. 그죠? 난리 났을 거예요. 예. 이게 교통정체가 아니라 그 수상정체 이랬을 것 같아요. 근데 단지 400대 이상이 있대요. 어디에요? 그죠? 장소죠. 그죠? 베니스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there 비동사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17세기까지 있었어요. 8,000에서 10,000대의 곤돌라들이. 지금은 있어요. 단지 400대 조금 넘는 곤돌라들이 있어요. 베니스에. 잘했어요. 자, 체크. 자, 그 다음에 아래 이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훗!
심호흡 갑니다. 17세기까지 8천에서 만대 곤돌라들 있었어요. 오늘날 단지 400대 이상의 곤돌라들이 베니스에 있어요. <gasps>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20배가량 거의 뭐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궁금하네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By the 17th century, there were 8,000 to 10,000 gondolas. Nowadays, there are just over 400 gondolas in Venice. 자, 우리 오늘 독해 잘했죠, 그죠? 오늘 배웠던 거 혼공 인증 잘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훗!